저도 은근히 이제 사회에 있는 제 그냥 일반 친구들 얘기 이렇게 막 소주 한잔하고 하다 보면 이제 본인이 다니고 있는 지금까지 해온 일이나 뭐 직장이나 근데 거기 안에서 제일 힘든 거 그 사람 관계, 인간관계 이걸 엄청 힘들어하면서 술안주로 꽤나 많이 얘기를 많이 해요. 근데 이런 좀 고차원적인 그리고 진짜 속에 찐 그 어떤 감정이 많이 많이 많이
퇴사를 하고 싶은데 덕질을 해야 돼서 퇴사를 하지 못해요.
그러니까 이게 본론이구나. 그러니까 퇴사는 당장 했었어. 할 거야. 근데 덕질을 해야 되니까 지갑을 열려면 그러니까
맞아요. 메비우스 띠예요.
진짜 고민 많이 하거든요. 저희도 정말 고민 많이 해요. 그리고 여러분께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티켓이 많이 비싸죠. <laughs> 제가 참 버릇처럼 이런 얘기 하잖아요. 여러분들의 그 지갑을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일단은 감사합니다.
그 정도는.
<laughs> 너무 감사드리고 열심히 할게요. <laughs> 제가 열심히 할게요. 최선을 다할게요. 예. 제가 최선을 다해서 배울 게 있든 없든 뭐 옆에 누가 괴롭히든 어쨌든 지금 어렵게 복직한 그 자리에서 계속해서 즐겁게 심지어 그 사람을 뛰어넘는 그런 세월을 이겨낼 수 있게끔 제가 멋진 음악과 예, 멋지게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맞아요. 감사합니다.
예, 약속 반드시 그 자리에서 지켜내주세요. 반드시 승진하세요. 알겠죠?
네, 감사합니다.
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좋다. 오늘 좋네.